수척해진 방시혁 마음고생 심했나. 박진영 30주년 축하 영상 메시지는 하이브 방시혁 의장이 가수 박진영의 데뷔 30주년을 영상 편지를 통해 축하했다. 축하 영상 속 방 의장의 수척해진 모습이 눈길을 끌었다. 방 의장은 지난 16일 방송된 KBS 대기획 딴따라 JYP에서 영상 편지를 통해 가수 박진영이 데뷔 30주년을 축하했다. 1994년 날 떠나지 마로 데뷔한 박진영은 댄스 가수이자 가요계를 대표하는 프로듀서로 활동하며 올해 데뷔 30주년을 맞았다. 박진영은 그녀는 예뻤다, 난 여자가 있는데 등 감각적인 가사와 안무가 돋보이는 히트곡으로 가요계의 파장을 일으켰다. 댄스 가수에게 따라붙던 딴따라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바꿔놓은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1997년에는 태영기획을 설립해 G.O.D, 가드 등을 제작했으며 박지윤의 성인식, 엄정화의 초대를 작곡하기도 했다. 2001년부터는 JYP 엔터테인먼트의 수장으로 비, 원더걸스, 2PM, 트와이스에 이르는 K-팝 스타를 배출했다. 박진영은 이날 방송에서 150분간 29개의 무대를 선보이며 음악 인생 30년을 수놓은 순간들을 되돌아봤다. KBS는 지난달 30일 여의도 KBS홀에서 진행한 공연을 녹화해 송출했다. 한편 JYP 엔터테인먼트의 작곡가로 동고동락하며 제작자로서의 역량을 키운 방시혁 하이브 의장은 박진영에게 영상 메시지를 남기며 그의 데뷔 30주년을 축하했다. 방 의장은 형, 박진영, 이 30주년 공연 준비하면서 내게 무대에 올랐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았다며 평생 무대에 서고 싶다고 했던 형이 끝까지 꿈꾸는 무대들을 불태우고 행복한 마음으로 무대에서 내려갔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이어 모든 후배들은 그 자리에 가보기 전엔 모른다. 내가 독립을 하고 그간 나는 형과 함께 사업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형의 사업을 옆에서 도왔다는 걸 알게 되면서 이 사람이 정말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웬만한 인간은 해줄 수 없는 것을 내게 해줬다는 걸 느꼈다. 내가 그 자리로 갔을 때 나 역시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 싶더라며 고마움을 전했다. 방 의장은 우리는 어떤 관계로 규정할 사이가 아니다. 그냥 형제다. 그렇게 말하는 데 있어 한치의 거짓이나 부끄러움이 없는 사이라며 40주년에도 이런 자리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다며 응원을 보냈다.